안녕하십니까. 라비타 채널입니다. 이미 우리는 엔키에 의해 현생 인류가 탄생되었으며 문명을 이루게 된 기초를 마련한 이도 엔키였음을 니비루 행성과 지구 역사편과 엔키편에서 알아본 바 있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현생 인류의 조상격인 카인과 아벨의 탄생 비화와 주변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금을 채굴하기 위해 엔키는 닌후르삭의 도움을 받아 인간을 만들게 됩니다. 아눈나키의 남자와 네안데르탈인 여자의 결합을 실험하였으나 실패하였고, 아눈나키의 정자를 네안데르탈인의 여자 몸속에 주입하였으나 이 또한 실패하였습니다. 엔키는 자신과 자신의 아들 닝기시지다의 정자와 네안데르탈인 난자를 착상시킬 대리모를 동원하여 최초 인류를 만들게 됩니다. 9개월 후 사내 아이가 태어납니다. 그 아이의 피부는 아프리카 흑과 같은 검붉은색이었고 머리색은 까마귀와 같은 검은색이었습니다. 또 하나 구별되는 신체적 특징은 아이의 성기에 표피가 덮여져 있었습니다. 엔릴이 야훼로 변신하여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에게 자신이 선택한 종족을 구분할 목적으로 할례를 지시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엔키의 실험 결과 8명의 인간 사내 아이들과 8명의 여자아이를 출산하게 됩니다. 닌후르삭과 간호사 팀의 대리모 역할 거부로 대리모를 통한 인간 수를 늘리는 것은 어려움에 봉착하게 됩니다. 8명씩은 남녀 인간들 중 원본 남녀 아이들을 아다무, 티아마트로 이름을 지어 에딘에서 성장하게 만듭니다. 나머지는 아프리카로 데려가 자유롭게 짝짓기를 하도록 하였으나 임신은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엔키와 님마의 갈비뼈에서 골수를 채취하여 아다무와 티아마트 갈비뼈에 주입하게 됩니다. 그 후 티아마트는 나뭇잎으로 치마를 만들어 치부를 가렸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안 엔릴은 자신의 결정권을 무시하고 생식 능력을 주었다며 만약 인간이 생명의 나무마저 건드린다면 인간과 신의 구분이 없어진다고 크게 화를 내었다고 합니다.
엔키는 소수의 선택된 인간들에게 철학적 사상 등을 교육시켰습니다. 엔키는 두 지구인 여성들을 만나 짝짓기를 하여 하나는 아들 아다파, 다른 여성은 딸 티티를 낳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업둥이로 키웁니다. 엔키는 아다파에게 비밀 교육을 시켰으나 무엇이든 빨리 배우는 아다파 때문에 적잖이 놀라고 흥분하였다고 합니다. 아다파와 티티를 짝지어 후손을 출산하였는데 쌍둥이 남자아이들을 낳았고 이들 이름은 카인과 아벨이었습니다. 이쯤 니비루 아누는 아다파의 총명함을 듣게 되고 니비루에서 보기를 원하여 닝기시지다와 두무지가 아다파와 동승하여 니비루에 다녀왔다고 합니다. 닝기시지다가 귀환할 때 경작할 농작물의 씨와 목축할 염소와 양을 데리고 왔다고 합니다. 카인과 아벨을 지도하기 위한 멘토가 정해졌는데 마르둑이 아벨의 목축에 관해 멘토가 되어 가축 돌보는 방법을 가르치게 하였고, 엔키가 인류를 컨트롤하는 위치에 있다는 사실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엔릴은 아들 닌 우르타를 카인의 멘토가 되게 하여 농사에 관한 기술을 가르치게 하였다고 합니다. 추수 때가 되어 카인과 아벨은 첫 수확물을 엔키에게 선물로 바치게 됩니다. 엔키는 아벨의 양에 대해 칭찬을 하고 카인에게는 한마디도 하지 않게 됩니다. 엔릴과 엔키족의 해묵은 감정 싸움이 마침내 무서운 참사를 부르게 됩니다. 가뭄이 들어 아벨은 카인의 영역에 있는 수로로 양떼를 몰고 가 물을 마시게 합니다. 카인은 아벨과 물 문제로 다투다가 큰 돌을 들어 아벨을 살해하게 됩니다. 카인은 니비루 위원회로부터 추방령을 받게 되어 메소포타미아 동쪽을 헤매이게 됩니다. 카인은 닌 우르타의 도움으로 도시 놋을 세우다가 굴러내려온 돌에 맞아 즉사했다고 합니다. 위원회는 카인의 혈통을 구분하기 위해 카인의 혈통 DNA에 턱수염이 자라지 못하도록 조작을 가하였으며 이로 인해 카인과 아벨 종족 간의 구별이 확실하게 되었고 카인은 아시아 혈통의 일부와 네이티브 아메리카 인디언의 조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마르둑이 인간 여자와 결혼하자 화성기지를 지키는 이기기들은 마르둑을 따라 인간 여자를 취하여 바빌론을 중심으로 마르둑의 세력이 되어갑니다. 마르둑을 견제하기 위해 엔릴족은 카인의 후손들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기로 작정합니다. 카인의 후예들에게 뗏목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닌 우르타와 같이 남미로 이주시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주석과 금을 채굴하는 법을 교육시킵니다. 카인과 아벨의 비극은 결국 엔릴과 엔키의 치졸한 권력 싸움으로 희생된 우리 인류 최초 비극인 것입니다.
니비루인들이 지구에 도착하기 100만 년 전부터 아시아 지역에는 황인종이 터전을 잡고 살고 있었으며 니비루인들의 역사는 메소포타미아 일부와 남미, 아프리카 지역에 한정된 역사라는 점을 엔키 스스로가 엔키의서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엔릴계의 주도하에 히브리인들의 유일신을 만들고 그들로 하여금 잘못된 종교를 퍼뜨리게 한 니비루인들의 가상인물 야훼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이 시점에서 종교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한 부모에게서 태어난 쌍둥이임에도 불구하고 질투와 시기를 못 이겨 살인을 저지르는 미약한 인간의 성정을 다시 한번 보게 되는 요즘입니다. 감사합니다.